안녕하세요. 매일의 건강이다. 청담인한의원 한의학 박사 안상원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의 질문 하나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돌발성 난청과 이명 증상이 발생했는데 치료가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50대 이후에 많은 분들이요, 갑자기 찾아오는 난청, 즉 돌발성 난청이나 이명, 귀에서 소리가 나는 증상으로 고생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대부분 이비인후과 진료상 이상이 잘 진단이 되지 않아서 본인은 힘들고 또 이런 이유 때문에 한의원에 내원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사실 서양의학에서 치료가 어려운 질병들은요, 한의학에서도 치료가 쉽지는 않습니다. 얼마 전 진료실에서 진료한 환자분은요, 60대 초반 사업가신데요. 이 몇 개월 전부터 좌측 귀의 청력이 무려 50%나 저하되어 불편하시다고 합니다. 또 잠잘 때는요, 귀에서 바람소리 같은 이명 증상이 나타나지만 이비인후과 검사상 큰 이상이 없고요. 또 처방해준 약을 계속 복용을 해도 여전히 불편함 때문에 청담인한의원에 내원하신 그런 환자분이셨습니다. 일단 귀에 이 조직학적인 해부학적인 이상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비인후과에서 검사를 받으셨으니까요. 문진을 통해서 이 작년부터 사업 때문에 심한 스트레스, 또 우울과 분노, 기력저하 증상이 지속된다라고 호소를 하셨고요. 한의학적으로 이명과 돌발성 난청은 대부분 두 가지 원인입니다. 첫 번째는요, 스트레스입니다. 화병이라고도 하죠. 두 번째는요, 기력저하, 에너지 고갈, 원기 부족입니다. 이 환자분은 이명과 돌발성 난청의 원인을 스트레스와 원기 부족으로 진단을 해서요, 일주일에 두 번씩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귀 주변의 경혈자리에 산삼약침과 침치료를 시행하기로 했고요. 또 침향과 녹용, 홍삼, 숙지황 등으로 구성된 진침향을 복용하도록 티칭하였습니다. 만약에 증상이 호전된다면요, 잠자리에 들 때 들리던 소리, 즉 이명이 좋아졌고 잠을 깊게 주무셔야 되고요. 또 좌측 귀에서 발생한 50% 정도의 저하된 청력이 개선이 돼야 됩니다. 치료기간은 약 3개월 정도 잡았는데요. 한 달에 한 번씩 호전 정도를 진단할 예정입니다. 자, 치료와 호전이 될까요? 현재까지 제 경험상 호전 가능성은요, 약 70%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나이가 아직은 60대 초반이시고요. 또 증상이 발생한 시기가 그리 오래되지 않으셨고, 또 증상의 정도가 비교적 아주 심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진침향에는요, 침향이 들어가 있죠. 대표적으로 기력 증진과 화기운을 해소하고 상기증을 치료하고요, 심신 안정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러시아산 녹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녹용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원기 회복과 피로 개선, 기력 증진의 효과입니다. 세 번째는요, 국산 홍삼이죠. 기, 에너지를 보충해주는 개념이고요. 네 번째는 숙주향입니다. 신장의 기운을 도와주는 대표적인 보약이 바로 숙주향입니다. 이 네 가지 핵심 성분이 돌발성 난청과 이명에도 효과적이에요. 환자분에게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한 알 한 알 복용하게끔 티칭을 했습니다. 또 귀 주변에 경혈자리, 이문혈, 청궁혈, 청해혈, 예풍혈 자리에 산삼약침과 침치료를 시행하는 이유는요, 아무래도 혈액순환 장애가 이명과 난청의 중요한 원인이 되기 때문에요. 산삼약침액이 들어가고 침 자극을 통해서 귀 주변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당연히 환자분은 평상시보다 무리한 일을 피하시고요. 또 가벼운 산책이나 걷기 운동, 스트레칭, 또 고단백 위주의 식사와 신선한 야채와 과일을 많이 섭취하시고 가능하면 커피와 술을 피하는 노력을 병행하셔야 됩니다. 이명, 돌발성 난청. 한의원에서 한의학적인 치료를 시행한다 하더라도 치료가 쉽지 않은 질병이지만 호전 가능성을 50에서 70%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상은 매일이 건강이다 청담인한의원 안상원 원장입니다. 세종대왕과 샤넬 넘버5, 벤츠 자동차의 최고급 기종인 마이바흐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침향입니다. 침향이란 동남아시아에서 자생하는 침향나무가 상처를 입었을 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시키는 침향나무의 진액입니다. 진침향은 태국산 침향과 러시아산 녹용, 그리고 국산 홍삼, 백복령, 또 산수유, 당귀, 숙지황, 꿀로 이루어진 침향환으로 만성 피로나 또 스트레스, 기력이 저하된 직장인분들, 또 수험생들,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이 드시면 좋은 환입니다. 진침향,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